둘, 셋, 짠!
화장실, 지안이 방.
뭔 소리요? 아, 네.
깜짝이야. 거실, 주방, 베란다, 서재방, 안방, 화장실. 여기 공간이 좀 넓다.
잠깐 이사 갈 집에 와봤고요. 우선 바닥 철거는 했는데 보여드릴게요. 어제랑 진짜 다른 모습인데 바닥을 철거를 하니까 오히려 더 밝아 보인다는 느낌이 드네요. 깨끗하게 다 철거는 된 것 같고. 아, 너무 더워.
1900, 아니 2250 정도 나와요. 그래서 마루는 1cm를 잡을 거고 총 장고는 2240으로 제작을 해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너무 엉터리 보지 안 돼요.
엄마 손 닦았어.
간지러워.
짠. 간접 조명 한 거 보여드릴게요. 너무 예쁘다. 간접 조명 한 거랑 안 한 거랑 너무 차이 나는데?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 보여드릴게요. 그냥 똑같은 환경에 안 한 거, 한 거. 오, 괜찮은데. 냉장고장 앞에도 두 개 했어요.
너무 마음에 들어. 냉장고장도 다 했고 강마루도 다 했고 이제 도배만 남았어요.
나 야채 치는데.
어?
매워?
아니, 안.
응. 소금 너무 많이 넣었다. 다 넣었어.
어? 다
나랑 결혼했다니까? 디아나 그거 초코파이를 꺼내서 먹어. 응, 손으로 꺼내서. 그렇지. 살짝. 그렇지.
자기 선택 안 하세요? 아, 이런 약간 어두운 타일 느낌에는 이게 라이트를.
하나, 둘, 셋, 짠.
아니, 오빠 집에 갔어.
오빠!
오빠 보고 싶어? 오빠 집에 가. 2층 갈래? 그러면 너? 오빠한테 갈 거야? 그러면 오빠가 오라 그래?
시작.
꽃바보자 A, 빨리 빨리 B, 꽃은 아니지.
B, C.
이야만 B, 시바지 E, 지바지 E, 지하지하 만나지, 다라이 에, 크파 I I, 타이고 이제, 이글 부에.